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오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네, 오늘의 찬송은 찬송가 백칠십육 장 주 어느 때 다시 오실지입니다. 찬송가 백칠십육 장 주 어느 때 다시 오실는지입니다. 그 어느 때 다시 오실는지 아는 이가 없으니 등 밝히고 너는 깨어 있어 주를 반겨 맞으라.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맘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오늘에 다시 오신다면 부끄러움 없을까? 잘하였다 주님 칭찬하며 우리 맞아 주실까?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맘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님 맡겨주신 일에 모두 충성 다했나?
내 마음속에 확신 넘칠 때에 영원한 식 얻겠네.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예수님 언제 오실는지 한밤중에 낮에나 늘 깨어서 주님 맞는 성도 주의 영광 보겠네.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아멘. 네. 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삼 절에서 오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사 장 십삼 절에서 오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코 앞서지 못하리라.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다 빛의 자녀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아멘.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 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시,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 우리들은 아, 살면서 언젠가는 피할 수 없는 아, 이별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아, 예를 들면 부모님을 먼저 보내드릴 때라든지 또는 가까운 친지나 뭐 친구들을 장례식장에서 보내드릴 때 아, 죽음은 이렇게 누구에게나 아, 다가오는 그런 현실입니다. 아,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도 이와 비슷한 고민을 했습니다. 아, 믿음 안에서 먼저 세상을 떠난 사람들은 어떻게 되었을까 하는 그런 질문이었습니다. 이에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이것에 대해서 분명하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소망 없는 자들과 같이 슬퍼하지 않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렇다면 왜 그랬을까요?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로 인해서 살아있는 소망을 가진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데살로니가 사 장 십삼 절에서 오 장 십일 절은 예수님의 재림과 그리스도인의 삶의 태도에 대해서 말하는 아주 중요한 본문이라고 하겠습니다. 오늘 소제목을 보면 죽은 자들의 부활에 대해서 십삼 절에서 마지막 십팔 절까지 되어 있고, 또 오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은 주님이 강림하시는 때와 시기에 대하여 이렇게 소제목이 되어 있지요. 오늘은 이 본문을 이 제목과 같은 방, 그, 그 시각에서 보고 두 가지로 한번 이렇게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아, 부활에 대한 것으로 죽음은 끝이 아니라 아, 주님을 만나는 시작입니다. 이런 제목으로 한번 접근해 보고 싶습니다. 십삼 절을 제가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 여기에서 이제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이런 말씀이 있는데, 여기서 자는 자는 아, 데살로니가 교인들 중에 이제 먼저 죽은 그리스도인들을 말합니다. 아, 소망 없는, 그리고 밑에 줄에 소망 없는 다른 이는 부활을 믿지 못하던 비그리스도인들을 말하고요. 아, 그리고 십삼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 예수님이죠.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십삼 절에 자는 자와 십사 절에 예수께서 죽으셨다 이렇게 표현이 두 개로 이렇게 이제 다르게 표현했습니다. 그 형제들아, 자는 자들아 이렇게 이제 성도들에게는 표현을 했고, 예수님에 대해서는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이렇게 이제 표현을 했습니다. 이게 이제 헬라어로 한번 찾아보니까 십삼 절에 자는 자는 코미마오, 코이마오라고 그래서 신자들의 이제 죽음을 뜻하고, 십사 절에 예수님께서, 예수께서 죽으셨다 할 때 죽다는 아포드네스코라고 해서 그리스도에게 사용한 단어로 의미는 세상죄를 지는 대속적 의미의 죽음이며 그리스도의 죽음이라는 실제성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이 기적적인 하나님의 역사임을 증명하는 것으로 이게 이제 신자들의 부활을 가능하게 한 거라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냥 성도들에게, 믿는 성도들에게는 자는 자라고 표현을 했고, 예수님한테는 죽었다라는 표현을 해서 이제 대속적 죽음이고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이 이게 증명이 되는 그런 신자들의 부활을 약속, 어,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아, 그 당시 상황을 한번 살펴보면 헬라인들과 다른 이교도인들은 죽음의 잠을 깨어날 수 없는 영원한 잠으로 인식을 했습니다. 반면에 그리스도인들은 부활의 생명으로 다시 깨어날 것을 믿고 그러고 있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죽음을 잠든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것은 영원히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 깨어날 부활을 전제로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것처럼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도 다시 살아날 것을 약속한 것입니다. 이처럼 부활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그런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예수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것처럼 예수님 안에서 죽은 자들도 다시 살아나게 되고 또 주, 주님이 이제 재림하실 때 죽은 성도들이 먼저 부활을 하고 그 다음에 살아있는 자들이 공중에서 주님을 영접하게 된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라는 이런 표현을 해주셨습니다. 이 약속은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커다란 위로가 되고 있습니다. 믿는 자는 영원히 주님과 함께 믿음 안에서 떠난 가족들과도 다시 만나게 될 것이라는 그런 소망입니다. 그러므로 믿는 자들에게 죽음은 삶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삶의 시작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는 한 장로님이 계셨는데 칠십 대 후반에 갑작스럽게 이제 암 판정을 받으시고 일 년도 이렇게 항암 투쟁, 항암 그런 투병을 하시지 이제 못하는 그런 악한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임종을 앞둔 어느 날 가족들을 다 불러놓고 이렇게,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내가 이 세상에서 떠나는 거는 아쉬울 게 없는데, 아, 한 가지 걸리는 게 있어. 그러면서 아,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알리지 못하고 복음을 전하지 못한 거야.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시면서 아, 가족들에게 이제 찬송을 하나 불러달라고 하는데 그게 이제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라는 이제 찬송가를 같이 이제 부르게 하고 들으시면서 마지막에 이제 숨을 거두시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이제 그, 그 광경을 같이 지켜봤던 큰 손주가 하는 말이, 아, 할아버지가 이렇게 오늘 돌아가신 게 아니고 하나님 품으로 어, 이사 가신 것이래요 하면서 이제 그 그런 마침을 임종을 보냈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 안에서 죽음을 맞이하는 자들의 소망이라고 하겠습니다. 죽음은 끝이 아니고 영원한 삶의 시작이며 다시 만날 소망이 있는 이별이라고 하겠습니다.
아, 두 번째는 어, 재림에 대한 건데 주님의 강림 어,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오늘 제목을 저는 주님의 재림은 반드시 오며 우리는 깨어 준비해야 한다라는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아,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그릇된 아, 종말론에 휩쓸려, 휩싸여서 아, 극단적인 삶에 빠지도록, 빠지지 않도록 바울은 참된 종말론 그리고 신앙관을 또 지향해야 한다는 그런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일, 이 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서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여기서 주의 날이라는 표현은 구약에 등장하는 그런 개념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의로움과 심판을 나타내는 날로 요엘서라든지 아모서 또는 말라기에게 등장을 합니다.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 또는 여호와의 날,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 이런 식으로 표현해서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신약에서도 주의 날에 대한 표현이 초대교회에 예수께서 주로 인식이 되면서 로드로 인식이 되면서 주의 날, 그리스도의 날 또는 그리스도 예수의 날, 뭐 우리 주 예수의 날, 또 그날, 이런 표현으로 등장을 합니다. 제가 몇 군데 찾아보니까 우리가 다음 주 월요일 날 보게 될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에도 나오고 또 베드로 후서 삼 장에도 나오고 여기는 이제 주의 날로 표현이 됐고 빌립보서 일 장과 이 장에는 그리스도의 날이라는 표현으로 나오고 고린도 후서를 보니까 또 우리 주 예수의 날 이렇게 나오고 고린도전서 일 장에는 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 이렇게 이제 더 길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삼 장에 보니까 그날, 이처럼 많은 성경 속에 주의 날이라는 표현이 등장을 합니다. 근데 바울은 주의 날은 도둑같이 올 것이라고 말하면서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경각심을 가지고 생활하도록 합니다. 어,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삼 절에도 이런 말씀이 나오죠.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주인이 도둑이 어느 시각에 올 줄 알았더라면 깨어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이런 말씀이 나오고, 어, 얼마 전에 저희가 묵상했던 요한계시록에도 삼 장 또는 십육 장에 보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내게 이르는지 내가 알지 못하느니라, 이런 표현이 있었죠. 아, 세상 사람들은 비록 어, 평안하다 또는 안전하다 이렇게 말하겠지만, 아, 그 순, 이 주님의 이런 오심은, 재림은 도둑같이 갑작스럽게 심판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는, 우리 성도는 어둠에 속한 자가 아니며 오늘 본문 말씀대로 낮에 속한 자고 또 빛의 자녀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자지 말고 깨어 정신을 차리고 생활하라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셨고요. 오늘 말씀 육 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이런 말씀하죠. 여기서 자다라는 표현이 헬라어로 찾아보니까 이제 카듀두멘이라고 해서 그 어제 본문, 어, 오늘 본문 앞에 나오는 십삼 절에 나오는 자는 자 여기 또는 십사 절에 나오죠. 그 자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이거는 코이마이인데 지금 여기 이제 오 장에 나오는 육 절에서는 잔다고 하는 표현이 코이마이가 아니고 카듀도멘이라 그래서 이거는 이제 도덕적으로 무감각한 그런 상태를 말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팔 절을 다시 읽어보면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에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이런 도덕적으로 무감각한 게 아니고 그런 준비를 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깨어서 있어야 한다는 것이고 믿음과 사랑으로 무장을 하고 소망으로 우리의 생각들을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구 절과 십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 이거 노하심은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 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심이라. 여기 보면 구 절에 구원이라는, 구원받게 한다는 말이 나오고 십 절에 보면 살게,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신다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이것은 사도 바울이 종말론적 그런 구원, 종말론적 그런 삶을 의미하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깨어있는 삶은 두려움이 아니고 또 신앙의, 신앙인의 또 그런 준비된 태도라고 하겠습니다. 우리들은 다음 세대들에게 믿음의 본을 보이고 신앙의 유산을 전수해야 합니다. 우리의 남은 인생은 마무리가 아니라 열매 맺는 시기라고 하겠습니다. 재림은 심판이 아니라 믿는 자에게는 영광인 것입니다.
아, 지금은 우리들이 작년에, 이제 우리들은 작년이죠. 작년의 삶은 신앙의 깊이를 드러내야 될 때라고 하겠습니다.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면서 자녀와 다음 세대에게 믿음의 유산을 넘기는 그런 시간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가 어떻게 죽는 것인가 보다는 오늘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그런 말씀을 생각하게 합니다. 아, 오래전에 한 권사님을 제가 알고 있었는데, 아, 그분은 평생 교회를 사랑하시고 매일 새벽마다 교회 문을 먼저 오셔서 여시는 분이었습니다. 믿음 안에서 조용히 살고 하시면서 다른, 다른 사람들 앞에서는 늘 겸손하고 조용했는데 기도의 능력은 누구보다도 아주 강한 그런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보 기도 그 리더를 오랫동안 하셨었는데 그 권사님이 마지막 병상에서 자녀들에게 이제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는 평생을 준비하면서 살아왔다. 죽음은 두려워하지 않고 아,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 너희들도 이 길을 잘 따라오기 바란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시면서 자녀들의 이제 손을 잡고 마지막으로 주기도문을 외우시게 하고 평안하게 이제 마지막 숨을 거두셨습니다. 그때 이제 가족들이 고백을 하는 겁니다. 어머님은 떠나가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 품으로 돌아가신 것입니다. 하나님 품으로 들어가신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 권사님의 삶은 깨어서 준비하는 삶이 무엇인지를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그런 본보기라고 하겠습니다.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가진 그런 사람들입니다. 죽음은 패배가 아니고 믿음의 결실을 주님께 드리는 그런 순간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소망 없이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영원한 소망으로 오늘을 살아가는 복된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죽는 것이 아니라 잠깐 눈을 감고 또 주님 앞에서 다시 눈을 뜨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죽음은 인생의 끝이 아니라 부활의 새벽을 향한 문턱이라고 하겠습니다. 끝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나는 죽음에 대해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나요? 나의 삶은 주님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나요? 내 삶이 자녀와 다음 세대에게 어떤 믿음의 본이 되고 있나요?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아, 예수님은 분명히 다시 오십니다. 그리고 죽음은 패배가 아니고 믿음의 결실을 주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소망 없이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아닙니다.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자들로서 소망으로 오늘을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죽는 것이 아니라 잠깐 눈을 감고 주님 앞에서 다시 눈을 뜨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하늘은 우리가 이 땅에서 가장 사랑했던 사람들과 영원히 함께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죽음은 인생의 끝이 아니라 부활의 새벽을 향한 문턱이라, 문턱인 것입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 사랑의 하나님, 오늘 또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죽음을 넘어 소망으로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에 때때로 이별의 아픔이 있지만 예수님의 부활로 우리는 다시 만날 소망을 가집니다. 우리들이 깨어있는 삶을 살게 하시고 믿음의 유산을 다음 세대에게 물려주는 삶이 되게 하소서. 특별히 슬픔 중에 있는 이들에게 부활의 소망, 확신을 주시고 지치고 무너진 영혼들에게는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을 부어주소서. 우리의 죽음조차 주님께 드리는 믿음의 예배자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하늘의 열매를 맺는 시간이 되게 하소서. 하루하루를 부활의 소망으로 감사하며 살게 하시고 주님의 재림 앞에 준비가 된 자로 살아가게 하소서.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새벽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각자 개인 기도를 충분히 하신 후에 귀가하시면 되겠습니다.